여러분, 하나님은 모질게 양쪽의 문을 닫고 사방의 문을 딱 닫으시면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옴짝달싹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 열려있는 거예요, 한쪽이. 하나님이 이쪽 길을 막으셨다, 또 한쪽이 크게 열려있는 거예요. 이탈리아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은 문을 닫으시되 창문을 열어둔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는 거예요. 인간의 문이 닫히고 가정의 문이 닫히고 가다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십 년을 그렇게 방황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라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물어봐야 돼요. 기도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은 어디인가라고 우리가 고민하면서 한번 물어봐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단에 빠져드는 사람들의 그 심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단 신천지라든지 교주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거기 갔다 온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무슨 공부를 했는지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아, 거기 가니까요 분명해요. 확실해요. 답답한 게 싹 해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아, 뭐를 그렇게 잘 가르쳐 줍니까? 그랬더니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아주 똑 부러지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이거 아니면 저거다. 가라, 마라, 아니다, 옳다, 동쪽이다, 서쪽이다. 이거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니까 마음이 시원해지더라고 하는 거예요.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신앙의 길은, 믿음의 길은 고민하며 가는 거예요. 기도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동쪽이다 서쪽이다 그 무당짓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길을 막으시면서 그래, 이 길로 가. 여기 가면 분명히 성공이 있어 라고 해서 우리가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불확실하지만은 그 길을 걸어가면서 거기에서 다시 고민하고 갈등하고 기도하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구나라고 깨달는 순간이 다가오는 거예요. 이걸 한번 보자고요. 오늘 본문을 좀 벗어났지만은 십일 절과 십이 절 보면은 하나님이 길을 막았습니다. 주의 성령이 사도 바울의 길을 못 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시하신 곳으로 저 로마를 향해 가게 했는데요, 더 어렵습니다. 고난의 현장이 쫙 펼쳐지고 있는데 그는 이 길을 걸어가면서요, 아, 이게 하나님의 길이구나, 하나님의 뜻이구나라고 하는 사건들을 만나요.
여러분, 거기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루디아는 누굽니까? 빌립보 교회가 이루어지는 가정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 유럽 교회의 어머니 교회입니다. 복음의 전초기지예요. 그리고 그 길을, 그 선상을 걸어가다 보니까 감옥이라고 하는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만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감옥에서 기적을 체험해요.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져요. 그러자 사도 바울 마음속에 뭐가 일어났겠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이구나. 이게 분명하구나. 고난 속에 기적을 묻어두시면서 분명한 확신을 불어 넣으시는 거예요. 자신의 계획을 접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사람, 그 계획 속에 뛰어든 사람에게는 신비한 일이 일어나요. 이것만이 아니라 바울은 작은 소아시아 한 동네를 계획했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었어요. 야, 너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 나는 너보다, 네 생각보다, 네 계획보다 수천 배 더 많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사도 바울을 그쪽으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똑같아. 내 생각에는 합리적이고 이 길이 성공하는 길 같아요. 그런데 막혔어요. 어느 날 보니까 더 이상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다른 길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데요. 그때는 더 고난이었습니다. 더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느 시점에서 돌아보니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혹시 인생의 문들이 닫혀서 길이 막혀서 망설이고 있는 성도들 여기 있을 거예요. 실패한 것 때문에 주저앉아서 원망하는 성도들 있을 거예요. 솔직히요. 이 길이 하나님의 길인가? 하나님의 뜻인가? 사방에 막혀있는 성도들 있을 거예요. 이렇게 결론 내립시다. 하나님은 가장 선한 곳으로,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안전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